당신은 지금 돈 때문에 행복하신가요? 아니면 돈 때문에 불안하신가요? 우리는 모두 돈을 원하지만 정작 돈과 건강한 관계를 맺는 법은 배우지 못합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한 재테크 이야기가 아닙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 습관의 힘, 그리고 인생이 바뀌는 작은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시간 동안 당신의 돈이 그리고 당신의 하루가 바뀌는 여정을 함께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구독형 경제 성장 채널 머니로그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영상이 여러분의 돈 루틴을 완성시켜 드릴 겁니다. 돈이 부족할 때 우리가 느끼는 건 가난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많은 사람이 돈을 더 벌면 불안이 사라질 것이라 믿지만 실제로는 돈이 많아도 불안한 사람들이 많죠. 왜냐하면 돈의 본질은 감정의 에너지이기 때문이에요. 누군가에게 돈은 자유지만 누군가에게는 죄책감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스트레스입니다. 돈의 문제는 수입이 아니라 감정의 해석입니다. 한 직장인은 말했습니다. 월급날이 제일 무서워요. 들어오자마자 다 나가니까요. 하지만 돈은 떠나는 게 아니라 흐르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돈을 쫓는 것이 아니라 흐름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에요. 성공한 투자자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거창하지 않은 루틴 하나를 매일 반복한다는 것. 누군가는 아침마다 주식 앱을 켜지 않고 신문을 먼저 읽고, 누군가는 하루 10분 가계부를 쓰며 소비 감각을 다듬습니다. 돈이 쌓이는 건 천재성이 아니라 습관의 결과예요. 우리는 흔히 돈 관리를 어려운 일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매일 반복되는 행동 속에 해답이 있습니다. 아침 루틴, 오늘 쓸 돈 3가지만 미리 적기. 점심 루틴, 충동 구매를 하기 전 3분 기다리기. 밤 루틴, 오늘 소비 중 후회되는 항목 하나 반성하기. 단지 이것만으로도 당신의 한 달 지출 패턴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머니로그는 말합니다. 돈이 모이는 사람은 루틴이 있다. 루틴이 없는 사람은 늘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다. 당신이 쇼핑을 하고 후회하는 이유, 단순히 돈을 썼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감정적 소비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의 뇌는 즉각적인 보상을 원합니다. 쇼핑, 배달, 구독 서비스는 그 즉시 기분 좋은 자극을 주죠. 하지만 그 뒤엔 공허함이 남습니다. 머니로그가 전하고 싶은 건 이것입니다. 돈을 쓰기 전에 나에게 먼저 물어보세요. 지금 이건 진짜 필요해서인가? 아니면 단지 내 감정을 달래기 위해서인가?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의 통장 잔고뿐 아니라 당신의 자존감을 바꾸게 됩니다. 이제부터 진짜 머니로그 루틴을 시작해볼까요? 루틴 1. 하루 3줄 가계일기. 오늘 번 돈, 쓴 돈, 배운 점을 적으세요. 루틴 2. 자동저축 10% 시스템. 월급이 들어오면 24시간 안에 저축 계좌로 자동 이체되게 설정하세요. 생각하기 전에 저축되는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루틴 3. 일요일 10분 리셋타임. 커피 한 잔과 함께 지난 한 주의 소비 내역을 복기하세요. 가장 잘한 소비와 다시 생각해볼 소비를 각각 하나씩 적습니다.
단 세 가지지만 이걸 꾸준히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재정 곡선은 1년 후 완전히 달라집니다. 돈은 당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줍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에는 당신의 감정, 가치관, 철학이 다 담겨있죠. 그래서 머니로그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바꾸려면 나를 먼저 이해해야 한다. 돈을 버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버는 나를 유지하는 건 꾸준함이 필요하죠. 당신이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습관으로 머니로그를 적는 그 과정 자체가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냅니다. 돈이 모이기 시작하면 단지 통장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도 늘어나요. 이제 단순한 절약을 넘어서 경제적 자립을 향한 설계를 해봅시다. 월 수입의 10%는 저축, 10%는 자기개발, 10%는 투자, 나머지는 일상 유지. 이 단순한 구조만 지켜도 인생의 재정 리듬이 안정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절약은 희생이 아니라 선택이다. 머니로그는 당신이 스스로의 경제를 디자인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제 혼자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머니로그 커뮤니티는 돈 이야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공간이에요. 이번 달 나의 루틴 성공률은 몇 퍼센트였는가? 이번 주에 절약 대신 투자한 건 무엇인가? 이런 대화를 나누는 게 진짜 재테크의 시작입니다. 댓글로 오늘 배운 루틴을 공유해보세요. 누군가의 루틴이 또 다른 사람의 동기부여가 됩니다. 함께 기록하는 순간 돈은 더 오래 머문다. 오늘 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돈 감각을 깨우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는 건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이제 나도 돈의 루틴을 만들겠다는 선언이에요. 앞으로 머니로그에서는 경제 루틴, 돈의 심리학, 실전 재테크 루틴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달라지는 이 시간, 이제 매주 함께 만들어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머니로그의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내일, 당신의 통장, 그리고 당신의 평안한 마음이 이 영상에서 시작되길 바랍니다.